이번 대결 유닛 대결입니다.
이거 자존심 대결이거든요, 이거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저 죄송합니다. 공교롭게도 1, 2, 3등이 다 저희 남진 팀이네요. <laughs> 아유.
그러네. 언제까지 그 과거에 그 집착을 하실 건지.
그래, 가자.
그대여 변치 마오.
그대여 변치 마오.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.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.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못 살아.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.
당신만을
살아갈 테야.